음, 근데 예술과 낭만의 도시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아, 그거요? 일로 와.
오, 뭐?
응? 뭐야? 여기 숨은 공간이 있는 건가?
삐삐로리로리 띠띠.
오! 대박! 에?
아니!
에?
우아니!
왜요?
누가 내 그림을 다 훔쳐갔어!
에?
원래 여기에 도시로 들어갈 수 있는 그림이 있거든. 근데 그림 조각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아, 그럼 그 열한 개를 다 모으면 이제 도시로 갈 수 있는 건가?
아, 열한 개나 또 모아야 돼.
어, 아, 또 미로를 다 뒤져야 되나.
아,
아, 귀찮아 죽겠어.
아, 다녀오실 분.
오케이. 아니, 바로 가자고!
아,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나 천년 동안 갇혀있어서 아무런 힘도 없단 말이야.
아, 알았어요. 아, 음흠. 저희, 빨리빨리 찾으세요. 빨리빨리. 돌아다니면서 다 같이.
오, 오케이, 앞장서!
어? 뭐야, 이거네.
어, 뭐야?
뚜루루. 아유, 아유.
오! 찾았어!
아이고, 아이고.
어, 벌써 찾은 거야, 나?
우와! 나 좀 쓸모없는 거 좀 여기 넣어놔야겠다. 이, 이런 거 좀 버려야겠네. 아.
거기 쓰레기통 아니지?
아, 버려야겠네, 이런 거.
저기 미안한데, 내, 내 마을에서는 이런 더러운 거는 취급하면 안 되거든?
예, 예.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자리가 없어요. 자, 하나 찾았어.
어, 어, 뭐야.
열 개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후! 생각보단 쉽네. 음.
뭐야, 그냥 찾으면 되는 거야?
오, 내 아름.
어! 어, 안 쉬워!
잠깐만, 조심해! 아이, 차!
어라!
어, 다 잡았네?
어, 나 완전 세졌어. 아, 저, 저기요!
아이, 차지!
저기요! 아우, 아우! 아, 자꾸 나 올릴 거야? 자꾸 나 올릴 거예요?
아, 괜찮아. 적은 잡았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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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아, 나,
또 온다.
어디, 어디 또? 안 오잖아?
어, 방금 뭐가 왔는데? 어, 나, 응.
어, 일, 일로, 일로 갈까? 어, 차.
일로 와봐.
오야! 어, 엄청 많은데, 여기?
오, 여기 길이 있네?
띠로리로. 아이고, 아이고, 어쩐디야, 어쩐디야.
와우!
오케이, 잠뜰
호야!
어쩐디야, 어쩐다.
잡아라!
물감새, 물감새, 뾰뾰뾰뾰.
<laughs> 물감새.
에이, 우리 물감새 왜 때려?
어? 아니, 잠깐만. 여기 고양이 여기 있던데 여기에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좀 올려줘요.
어떻게 알아?
관장님, 저 좀 올려주세요.
오케이, 간다. 스모크!
와이!
우와! 오케이.
와, 야, 야.
오케이.
잠뜰!
에?
어이, 거기 힘내라고!
아, 참나.
난 여기 있을게.
잠깐만, 고양이 좀, 음, 여기 없는데? 여기 없어요.
다시 돌아와, 그럼.
오케이, 돌아갑시다. 어, 또 어딨나? 으쌰. 아! 아우! 오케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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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여기 상자 하나 있다. 이거 하나 꺼내가. 어, 뭐야?
없는데? 내가 아까 꺼낸 건데?
없네?
음.
우와!
오! 아이고, 이거 웃잔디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여기 그림을 잘 보고 다녀야지, 이거 그림을. 딱 봐도 여기 그림 경고 됐잖아.
리전액!
야, resurrection 이제 또 써가지고 조심해야겠다. 아이고.
어.
야, 이쪽은 좀 가면 안 되겠는데요? 이쪽은 안 되겠고. 어?
반대로 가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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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차! 오케이. 됐구만.
뭐지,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찾았어요. 네 개. 아직도 네 개인데?
어, 여기도 있다.
어, 뭐야, 아까 거기 왔던 데
야파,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가라, 가라, 가라.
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이런데 하나 더.
아이, 차지.
이런 테마, 어, 어디, 어디?
이거 봐! 일로 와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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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디, 어디?
여기 상자 봐, 상자. 상자. 아, 이거 너네가 다 털었니?
아, 그거 오는 길에 우리가 다 턴 거 같아. <laughs>
야, 여기 우리 마을인데 왜 너네 마음대로 털어?
아, 죄송합니다. 이 안에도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띵.
뭐야, 다 있네?
야, 뭐야? 왜 다 해골로 변했어? 원래 사람이었는데?
그니까? 뭐야, 착각이었던 거야, 그때?
뭐야? 무섭게. 여기 동네 왜 이렇게 무서워요?
여기 동네 무섭다니. 또 무서운 건 무서운 거 나름대로 또 아름다움이 있는 거야.
아이, 차지. 어라?
아, 또 헛소리 하네.
라이프 드레인.
아, 아파, 아파, 아파. 으아! 아, 내가 제일 세네, 이제.
어우.
이건 뭐야? 여긴 아닌가?
야, 근데 너 너무 강한 거 아니야?
저요? 제가 선택받은 줄 알았는데 요 정도는 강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그 관리자님 이거 좀 얻어주세요. 자, 하나, 자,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몇 개예요, 총?
아우, 근데 아직 많이 남았어.
지금? 일곱.
몇 개 남음?
이제 한 네 개 남았나? 음흠.
어.
가보시. 어, 뭐 이상한 소리 났는데?
지금 총 여섯 개거든.
뭐야, 방금 이상한 소리 났는데? 오, 한번 가보시죠, 또.
음.
어?
여기 또 뭐가 있나?
오호, 가자, 가자, 가자. 이쪽, 이쪽, 이쪽. 헛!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또 찾았고.
오.
여기 조심하시고.
자, 여기 빠지면 안 돼. 빠지면 큰일 나.
어휴, 어휴.
어휴, 건너.
오,
어휴.
자, 여기 또 뭐 있나?
야!
이야, 으악, 으, 어우, 어우, 아우, 됐다.
없네. 오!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찾았고.
아, 잘까?
오케이.
아, 저기 앞에 좀 불안하다.
일로 와.
좀 이상한 거 있는 것 같아.
어, 뭐야, 얘네? 어? 이 상자인가? 상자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셜커 아니야?
오, 샬커 상자!
라이프 드레인!
야, 야, 저거 몬스터.
아유, 셜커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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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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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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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난 튀어야겠다.
오케이.
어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너 오랜만이다.
어? 너?
어?
일로 와봐, 내 친구야.
뭐, 누구들?
모란들이야.
아, 친구?
어, 내 친구, my friend.
친구라고?
아우, 이 아름다운 선을 봐. 아우, 너무 아름다워. 대박. 어?
어, 예, 아,
오랜만이야, 정말.
아, 친구였구나.
예. 아, 친구.
응.
어, 친구.
얘한테 말 좀 걸어. 빨리 인사 좀 해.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뭐 살 거 있나요? 어, 별로 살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어? 어?
왜?
뭐야? 하나 더 찾았어. 하나, 둘, 셋. 나 세 개.
아, 뭐 여기 있었잖아? 아, 여기 하얘가지고 안 보였네?
어디, 어휴. 아유, 역시 너는 센스가 참 좋다니까. 내가 항상 얘 센스를 이렇게 부러워했어요.
에헤. 아, 제 센스 아니고 저 칭찬해 주신 줄 알았는데, 방금.
예, <laughs> 너 말고.
아니, 너 말고 쟤, 내, 내
아.
<laughs>
친구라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가자, 이제. 아, 두, 몇 개 정도 남았지?
응.
한 두 개 남은 것 같은데? 어, 야, 야.
오야야야, 튀어, 튀어.
아, 뭐야, 얘, 이 앵무새는 우리 편 아니야?
오야야. 이쪽, 이쪽 안쪽에 없나?
앵무새 우리, 우리 편이야.
없네.
아니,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오케이. 이쪽, 이쪽, 이쪽.
이쪽인가 봐.
돌아, 돌아, 가자, 가자. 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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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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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뭐야? 어이구, 어이구! 화이팅, 화이팅!
파!
내가, 내가
허펴!
어,
용사석상을 선생선생!
네.
좋아. 어, 뭐야.
뭐야?
뭐 보스가 있는 것 같은데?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
뭐야, 용사석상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어?
오케이.
용사석상, 아니, 내가 소환하는 건데, 걔는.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아니군.
이런 데 없는 것 같고. 일로 올라가 볼까요?
근데 우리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돌아왔어. 몇 개 모았는지 인벤 좀 봐줄래?
저는 세 개 있는데. 어?
저 없어요.
어! 아, 여기도 있어!
너, 너.
여기도 있어! 여기 있을 줄 알았다. 여기, 여기. 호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있어요.
네 개.
저 네 개.
몇 개
그,
그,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와.
있어요?
쵸우님 몇 개 있으세요?
나 여섯 개.
여섯 개.
어, 다 찾은 건가?
오케이.
응.
근데 하나
아니, 아니, 하나 남았어.
나한테 와. 일로 와,
부족하지 않아?
어!
일로 와.
깜짝이야. 하나. 어디, 어디? 뭔가 느낌이 와요? 하나 어디 있는지? 자, 일단 여기 제가 네 개 드릴게요. 그럼 몇 개지? 이제?
그래.
호잇, 호잇.
그러면 이제 열 개야. 하나가 부족해.
하나?
하나 어디 있을까?
하나가 어디지? 음, 일단 좀 가봐.
아, 그래. 저번에 우리가 싸웠던 이 방 있지 않을까? 혹시?
어, 어, 이 방, 이 방도 좀 의심이 돼.
어, 없는데.
오.
<laughs>
호호, 여기 없고. 어!
의심만 되고 없었네.
뭐야? 어!
뭐야, 네가 하나 가지고 있었어?
강령아!
아니, 강령!
아이고, 우리 강령이가 찾아왔구만. 역시 강령이가 최고 캐릭터라니까, 여기서.
그럼 일로 와.
역시 쓸모가 있구만.
엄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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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띄우지만 않으면 최고 캐릭터인데. 음, 그러면 이거 일단 맞춰야 되니까 제가 이거 드릴게요. 이거 관주님이 싹 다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퍼즐 타임!
이거는, 어, 이건 여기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고,
오? 오? 뭔가 맞는 것 같아!
오, 맞는데, 이거?
오! 와!
그 다음에 얘가 여기고,
이야, 역시!
어,
또.
그다음에 얘 여기.
오! 어?
여기, 아유, 뭐야.
음, 돌리면 되겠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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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 얘 여기 맞아요? 어, 얘 뭔가 이상한데, 얘 여기?
자, 어, 잠깐만. 얘 여기
어, 가,
오케이.
아니구만.
어, 뭐 실수하신 것 같은데?
아니, 뭐, 한 번 실수할 수도 있지. 이거 몇백 년 지난 거 아니야?
아니, 그가,
어, 어.
맞아. 야, 천년 만에 나와갖고 지금 세상살이 하는
아,
아,
건데 너무한 거 아니야?
천년이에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음. 어디 보자, 또.
기다려봐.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오, 오, 오!
여기.
오,
요, 아이, 아이고, 잘못.
오!
오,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뭐, 또, 또 뭔가 틀렸어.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오.
오케이, 오케이.
삥!
잘한다.
오케이, 마지막!
또로로, 여기가 바로 예술과 낭만의 도시야.
이야.
오!
우와.
이 그림을 통해서 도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
오, 그냥 가면 돼요? 뛰어들면 돼요?
뭐, 그냥 들어가면 끝인가?
어. 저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갈게요. 오케이.
오!
으아! 짠!
아.
오, 여기네?
아.
어, 너무 내가 사랑하는 나의 도시.
아니, 근데,
어, 여기 도시 정말 괜찮다.
호호!
아, 아니, 맨날 올 때마다 이렇게 위에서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아, 정말.
몰라, 그런 거지.
어, 그, 뭐야. 오, 오.
아, 날씨도 화창하고 좋네, 여기.
오.
그러니까 너무 아름답지 않니?
오, 멋있다. 이게, 어, 이거 뭐야? 이거 에펠탑 아니야? 우와!
에펠탑, 에펠탑 맞아.
뭐야?
이게 바로 어, 어.
진짜 멋있다!
여, 여기 사람들 이상해.
오! 어, 뭐야?
아니, 사람들 공격하지 마라. 이거 우리 사람들, 우리 동네
어, 이거 뭐야? 이거 몬스터 아니야?
공격 안
이거 몬스터?
사람들이야 여기.
했어요.
몬스터 아니야? 아! 나 치는데!
아니, 우리 마을 사람들이야. 우리 마을 사람들 공격하지 마.
근데 애들 왜 우리네, 우리 공격하려 하는 건데, 이거?
아, 나. 근데 얘네 색깔이 왜 이래?
아니, 들어봐.
응.
그 나를 그림에 가진 개가 있잖아.
아야.
예. 어, 어.
걔가 우리 마을 사람들도 다 이렇게 색깔을 뺏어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생기를 뺏어갖고, 어, 우리가 다시 생기를 되찾아줘야 돼.
아. 어. 오.
알겠어?
아, 뭐, 알겠는데, 그러면은 공격은 못하고 맨날 튀어야겠네? 아이고.
아, 뭐, 느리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그렇지.
예.
절대 죽이면 안 돼.
야, 밀어, 그럼 밀기만 해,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 미는 마법은 여기서 좋겠구만.
어이구, 아이고, 누구 떨어졌는데, 한 명? 괜찮겠지?
아이, 수영 잘하셔.
괜찮아. 아래,
걱정 마.
아, 밑에.
아래 물이지, 아래 물이지.
아, 물이구나. 아, 물이야, 물, 물.
물낙법 괜찮아.
오케이.
야, 그러면은 이 사람들 생기를 되찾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어.
어. 뭔데요?
뭔데요? 스모크.
어, 어디 보자. 야, 우리 좀 우리 프라이빗하게 얘기할 수 있는 어디 없냐? <laughs> 여기 사람들 너무
아, 여, 여기 그냥 여기.
어디 카페 없나요?
많다, 야.
여기 골목에서 하면 되지, 뭐. 어휴, 잠깐만.
그래.
저 앞에 쟤네는
왜요?
아이고.
건들지 말죠, 그냥. <laughs>
예, 쟤네는 나도 모르는 애들이야. 쟤는 공격해. 쟤는 나 모르는 애야.
아, 쟤네 무서운데.
네.
쟤네 그냥 안 공격하고 싶은데? 그래서.
뭐, 대, 왜 떼거지로 있지, 저게?
여튼, 어, 필요한 게, 어, 필요한 게 영원의 꽃잎,
예. 뭐야, 영혼의 꽃잎?
그게 뭐예요?
또 목, 목재 사과?
목재 사과,
그리고
목재석.
형상의 펜던트,
음, 그리고요?
은빛 허브,
에?
그리고 아주 싱싱한 연어고기가 필요해.
왜요? 이거 뭔가 이상한데 저거?
연어 필요하다니까. 그걸 해서 어떤 물약을 만들어야 돼.
음, 그러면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도시의 저주도 풀리고.
어. 아.
음, 알겠습니다.
그렇구만.
그러면은 일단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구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예쁘긴 하다.
그러자.
여기 예술가 낭만적이야. 헤헤.
히히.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호호호호호. 오, 일단은 이, 이쪽, 이쪽으로 가볼까? 이 노란색을 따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이거, 이거.
음.
어, 그래?
어, 이걸 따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와, 사람들이 근데 진짜 많다.
우두두두두두두두두.
아이고, 그 와중에 상자 여는 거?
<laughs> 아니, 좋은 거라 있을까봐 그랬지.
오. 와! 아우!
와,
조심해!
아우!
아니, 뭐야!
나도 밀면 어떡해! 아이고.
아이, 괜찮아, 괜찮아. 구해준 거야.
야, 여기 근데 도시 그냥 구경하기 진짜 좋다. 여기가 저주 걸린 도시라고 누가 믿겠어.
야, 강령이, 강령이 파밍하는데, 템 파밍하는 중인데?
강령아, 템파밍하지 마.
아니, 아니, 살아있는 여자애가 있었잖아!
뭐야? 어? 뭐야?
누구세요?
말을 하잖아. 아니, 이 도시 사람들 모두 예술품에 영혼이 갇혔다고 하지 않았어?
난 걸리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쪽은 어떻게 살아서 돌아다니는데요?
우린 다른 미로에서 넘어온 사람들이거든. 이 도시를 구하러 왔어.
말도 안 돼. 하지만 진짜면 진짜 사람들을 구해줄 수 있는 거예요?
아, 물론이지.
그러면 이 꽃을 드릴게요. 저를 저주로부터 지켜준 꽃이에요.
이거 주, 줘도 되는 거야? 영혼의 꽃잎은 얻었어.
오? 영혼의 꽃잎을 얻었다고 바로? 야, 이거 하나
왜? 얘가
오케이.
줘.
하나 얻었다!
이 여자아이가 가지고 있었나봐요. 그래서 얘는 저주에 걸리지 않았대.
그렇구나.
오.
야, 몸조리 잘하고 이상한 애들 많으니까 다치지 않게 조심하렴.
그래, 집안에 들어가 있어.
알았대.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어휴.
어, 근데 생각보다 빨리 재료를 찾아서 다행이야, 그치?
근데 아직 하나밖에 못 찾았는데요?
응.
오.
야, 어디 가냐, 강령아. 어, 뭐야.
강령아, 뭐야 저거?
어이구, 큰일 났나. 어이구, 뭐냐, 쟤 뭐하는 애냐?
스모크! 아이스차지!
호, 호, 호.
오케이, 얼렸어!
어이구,
조심히 때리라고.
얘는, 얘는 때려도 돼? 얘는 때려도 돼?
물감새! 때려, 때려!
어.
얘 모르는 애야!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차지!
얘는 때려!
물감새, 물감새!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ildfire!
됐다. 오케이. 옆. 오케이.
아이, 오케이.
옆.
어이구.
옆.
이제 방해하지 않겠어. 네가 잡아라!
옆. 아.
오케이. 나이스 팀워크였다.
와, 나 진짜 용상가봐. 대박이야. 야, 대박이었다. 가지죠. 어.
야, 얘가 여기 있으니까 뭔가 이, 이 근방에 하나 더 있지 않을까?
아, 그, 그런 불길한 말을, 왜 그런 불길한 말을 하시는 거죠?
조심하라고, 앞으로.
어, 야, 여기에 네가 말한 그 유리블럭 있어. 일로 오자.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 석상도 막 몬스터네?
그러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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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호잇. 가죠. 그냥 쭉쭉 가면 되는 거죠? 여기는 사람도 이제
그래?
아하.
없어. 이제 사람들도 좀 없어.
여기서, 어, 어, 뭐야?
어?
왜? 뭔가 있나?
여기 안에 있나 봐.
어디? 뭐 있어요?
응? 응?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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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불길한 소리 하지 마세요. 가시죠.
일로 와봐.
이거, 어, 어, 뭐야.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무서우니까 나 먼저 보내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 니가 단단하잖아.
<laughs> 아이, 무슨 소리야.
오케이. 가시죠.
아니, 여기 내 아름다운 박물관이 이렇게 흉한 꼴로 변해버리다니.
어, 여기 충분히 예쁜데, 도시가? 어?
내 마을, 내 마을이 모두 뭐
그러니까? 근데 여기 당신 마을이에요?
여기다!
우리 마을이라니까.
여기요, 여기.
아니, 뭐야? 아이고, 뭐야?
여기, 여기.
여기야?
아, 뭐야. 아, 너였구나.
길을, 제가 좀 원래 길을 잘 찾거든요?
응.
뭐지?
어, 나는 평생 여기 살면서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 아이고, 여기 벽이 있네.
여기요!
오케이.
관두대님!
오케이. 내 능력. Delete all! 가자.
와우!
와우, 대박.
대박. 우와. 야, 여기 진짜 예쁘다.
어, 여기 위로 가면 되려나?
어, 여기 있다. 여기다, 여기.
야, 근데 얼마나 걸어야 돼? 야, 나 슬슬 힘든데?
아, <laughs> 아니, 무슨.
아, 좀 힘 좀 내봐요.
나 예술가라서 나 체력이 저질이란 말이야.
아, 그래 보이긴 하네.
아, 저도 해요, 저도.
어, 잠깐만.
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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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이 벽은 내가 부실 수 있는 벽이야.
여기?
오케이. 가라, 주인공.
선택받은 자만 부실 수 있는 벽.
네가 부실 수 있다고, 이 벽을?
예. 이거 제가 부실 수 있는 벽이에요. 야!
선택받은 자만이 부실 수 있는 벽.
열려라 찾게!
어, 뭐야?
아!
좋았어.
진짜 너 천선택받은 자야, 너 진짜로?
아, 그렇다니까요? 여기 뭐야?
헐, 대박. 어!
어?
얘가 바로 나를, 제, 나한테 저주건 개라니까, 개!
뭐야, 넌데?
야, 근데
너
야, 너 마스크 벗어봐.
아니, 생긴 게 좀 비슷하긴 한데. 아, 아, 자, 잠깐만요.
야, 마스크 벗어봐, 빨리.
자, 여기요.
야, 니 맞잖아!
아, 저 아니라니까요. 비슷하게.
야, 너가 우리 말 사람들을 그렇게 한 거구나!
아니, 내가 그렇게 했으면 지금 이렇게 도와주겠냐? 어? 생각을 좀 해라.
일단 너희가 이렇게 티격태격 하고 있을 때 나 생명체 하나 발견했다. 이쪽 왼쪽에 오른쪽 두 개씩 있다.
아, 진짜요? 생명체 있다고?
아, 그래?
조심.
화이팅, 화이팅! 들어가, 들어가.